저는 서울에 사는 삼십 대 후반 유부남입니다. 작년 가을에 평생 모은 돈을 아내와 합쳐 경기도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전세를 끼고 사서 현재는 월세를 살며 여기저기 떠도는 중이네요. 작년 가을에 산 아파트는 아직 일 년도 되지 않았지만 실거래가 기준으로 벌써 일억 정도 떨어졌습니다. 혹시 전세가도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집 살 때 받았던 신용대출도 아직 다 못 갚은 상태라 뭔가 일상이 많이 빡빡하다는 느낌을 받네요. 회사 다니면서 나름 절약도 열심히 하며 투잡도 계속했고 지금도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경제적으로 크게 여유가 생기는 느낌은 아직 없고 매일 퇴근하고 편집을 하다 보면 시간 여유는 더 없는 상태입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고민을 매일 해보지만 아직은 답을 찾지 못했네요. 올해 말에는 아내가 출산 예정이라 내년에는 아마도 외벌이가 될 예정이라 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입니다. 아무튼 내일은 새로운 월세집으로 이사를 합니다. 지금 집은 제가 다니는 회사 근처고 열 평 정도 되는 집인데 아내와 둘이 살기에는 좁지 않았지만 아이를 키우기는 좁을 것 같아서 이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오래 살지는 않았고 육, 칠 개월 정도 살았는데 아이가 생기면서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됐네요. 떠나는 게 좀 아쉬워서 동네 사진이나 찍어두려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이사 갈 때가 돼서야 밝혀보자면 여기는 삼 호선 독립문역 근처고 바로 옆에 경희궁 자이라는 좋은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영천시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시장이다 보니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이 가능해서 식비를 십 퍼센트 정도 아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자주 갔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인데요. 덕분에 아이스크림을 싸게 먹을 수 있었고 식비를 아끼면서도 체지방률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내부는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반적인 형태죠. 이사 가는 곳 근처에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없어서 아마 살이 좀 빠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억이 될까 싶어서 여기저기 찍어 보았는데요. 혹시 주인분이 씨씨티비로 사진 찍는 저를 보고 부담스러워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네요. 여기는 집 근처 자주 가던 마트입니다. 마트가 크고 물건이 많아서 좋았던 기억이 있네요. 시장 안에 있는 마트여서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이 가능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덕분에 식비를 십 퍼센트 정도 아낄 수 있었어요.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생선과 고기들이 있어서 입덧이 심한 유자씨가 조금 힘들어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쪽은 냉동식품 코너고요. 가끔 냉동 피자를 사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냉동 피자는 개인적으로 인터넷으로 리스토란테를 사는 게 제일 현명한 판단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피자 유튜버 닥시님에 의하면 풀무원도 맛있다고 하네요. 이쪽은 유제품 코너입니다. 우유를 좋아하는 유자씨 덕분에 자주 머무르던 곳입니다. 아무튼 다양한 물건들이 있는 곳이고 아주 훌륭한 마트라고 생각합니다. 이사 가는 곳 근처에도 중간 정도 크기의 마트가 집 근처에 있기는 한데 여기보다 규모가 많이 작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어, 이렇게 얼굴이 기름지지? 오늘 컨텐츠는 룸투어 영상입니다. 내일 저희가 이사를 가는데 이사 가기 전에 저희 집을 마지막으로 좀 남겨놓기로 했어요.
여기는 천에 구십짜리 월세고요. 종로구입니다. 독립문역 근처고요. 이제 일 점 오 룸 정도 되고요. 여기가 거실 겸 유자씨 재택근무 사무실 겸 주방 겸 뭐 그렇고요. 이쪽이 안방이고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뭐 당연히 신발장이고요. 요거는 저희 침대입니다. 네, 지누스 침대고요. 프레임은 지누스 거는 아니고 어, 어디서 샀는데 쿠팡에서 샀나? 작업 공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브 영상들은 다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 큰 모니터 한 대랑 밑에 여기 노트북, 노트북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노트북으로만 하기에는 모니터가 한 대 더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옷장입니다. 붙박이장인데 저희가 옷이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또 아주 없는 편도 아니고, 이거는 제가 전집에 살면서 샀던 서랍입니다. 쿠-, 이마트, 이마트몰에서 샀나? 한 오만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고, 여기 옆에는 제 유튜브 카메라들이나 뭐 장비들이나 그리고 책 같은 것들 조금씩 있고요. 책이 뭐 대부분 안 본 책들이 많고, 유자씨 책도 조금 있고, 뭐 카메라도 있고, 이쪽 위에는 이제 육아 관련된 책들도 조금 사고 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작업을 하면 이제 요만큼 의자가 빠져 있으니까 요 뒤로 이제 유자씨가 돌아다니려면 조금 불편했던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뭐 선풍기도 놓고 가끔씩 이 의자를 놓고 여기다가 이제 다른 뭐 잡동사니 같은 거 컵을 올려놓는다거나 뭐 그렇게 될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선풍기도 뭐 이렇게 좀 빠져 있을 수 있고, 여기를 이제 이렇게 싹싹싹 피해서 가야 되니까 그런 약간의 불편한 점들. 이쪽이 창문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안쪽에서 자고 유자씨가 바깥쪽에서 자는데, 벽 쪽이랑 붙어 있다 보니까 이제 침대를 나오려면은 이제 아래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런 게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고, 신발장인데 뭐 신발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많진 않고 뭐 엄청 적지도 않고 그냥 보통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자주 썼던 빨래 건조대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펼 수 있습니다. 삼 단으로 되어 있고, 원래 그 전에 쓰던 거는 이제 바퀴가 없는 거였는데 조금 좁은 집에서 살 때는 확실히 바퀴 달린 건조대가 좋더라고요. 왜냐면은 요걸 펴놓게 되면 공간을 꽤 많이 차지해요. 이렇게, 이렇게도 펴지고 이렇게도 펴지고 아래도 펴지고 하니까. 근데 보시다시피 저희 거실에 이 빨래를 조금 잘 널어 놓을 만한 그런 충분한 공간이 잘 없어요. 그래가지고 상황 상황에 맞춰서 얘를 이제 끌고 다니면서 배치를 다시 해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뭐 이쪽에 배치를 했다가 화장실 들어갈 때는 이제 이쪽으로 밀었다가, 또 밥 먹을 때는 다시 또 이쪽으로 밀고, 아니면은 뭐 자기 전에는 어차피 나갈 일 없으니까 얘로 이렇게 막아놓고, 혹시 도둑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좀 잘 방지를 할 수 있겠죠. 한 번에 못 들어오게. 들어오자마자 빨래 건조대가 있으면 아마 당황해서 쉽게 저희 집을 털지는 못할 거예요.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식탁입니다. 밥을 여기서 수차례 먹었죠. 수차례 먹고, 원래는 집을 조금 카페처럼 꾸미고 싶었는데 이 책상을 워낙 다용도로 이용하는 바람에 늘 이 테이블 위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올라와 있었고요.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감성은 좀 만들기 힘들었지만 음, 이사 가면은 집이 조금 더 넓어지니까 저희의 약간 카페 감성 거실은, 네, 거실 도전은 계속 될 겁니다.
예.
네. 아무튼 무볼트 speed rack인가 뭐 그런 건데 여러 가지 짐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븐 겸 에어프라이어도 있고, 그 위에는 이제 유자씨 화장품들, 저희가 화장대가 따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요 에어프라이어가 이제 일을 하면은 좀 뜨거운 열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화장품이 뜨거워질 수 있잖아요. 근데 화장품이 뜨거워지면 좀 안 좋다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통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걸 돌릴 때는 얘를 좀 옮겨 놓고 이걸 돌리는데, 사실 에어프라이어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가지고 한 달에 한, 한 번, 두 번 정도 쓸까 말까여서, 어, 요거는 이제 공기청정기고요. 저거는 음식물 처리기고, 요거는 유자씨가 일할 때 쓰는 프린트기고, 네, 여기는 이제 청소기. 뭐 집은 작지만 있을 건 다 있죠. 네. 그리고 저 밑에 이제 제 카메라 관련된 장비들 박스들이 좀 이렇게 난잡하게 어질러져 있는데, 원래는 이제 이사를 가기 전에 저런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바빠가지고 못했고 이사 간 다음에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클라스의 냉장고가 원래 들어올 때 옵션으로 있었어요. 주인분께서 주신 거고, 저기 옆에 밥통이랑 전자레인지는 저희 거고, 아, 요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해야 되나? 요것도 원래 있었던 건데 다용도로 잘 썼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 위에다가 뭔가 짐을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놓기 시작하다 보니까 꽉 차가지고, 원래는 여기서 이제 칼질도 하고 했었는데 칼질을 할 공간이 아예 사라져 버렸어요. 어, 살다 보니까 짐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빠질 생각들을 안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여기가 주방입니다. 어, 음식을 또 많이 해 먹었죠. 저희가 사실 임신하기 전까지는 나름 짠돌이 짠순이 부부였었기 때문에 어, 밥을 많이 시켜 먹지 않고 대부분 다 해 먹었었기 때문에, 빨래방 겸 베란다인데 조금 이제 난잡하게 널브러져 있죠. 그래서 원래는 이쪽에다가 이제 선반을 하나 해가지고 요것들을 싹 위로 좀 올려서 수직으로 좀 배치를 해볼까 했는데 그냥 귀찮아서 그냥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벌써 육 개월 정도가 지났고 어쩌다 보니 이사를 가게 돼가지고 <laughs> 그냥 이렇게 살았습니다. 빨래가 있고 이쪽에 세탁기고 저쪽에가 이제 보일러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유자씨가 열심히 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쪽에는 유자씨 관련된 회사 업무 관련된 책들, 유자씨가 회사에서 그 재테크 채널을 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경제 관련된 책들이 되게 많고, 뭐 중간중간 제 책도 조금씩 끼어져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유자씨 재택근무하는 컴퓨터입니다. 책상은 이제 높낮이 조절되는 이케아 제품이고 데스크탑으로 작업을 합니다. 여기 옆에가 이제 싱크대다 보니까 유자씨가 입덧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이사를 가면은 주방이랑 작업 공간이 조금 분리가 될 것 같아서 조금 냄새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결혼 사진은 놓을 공간이 없어서 <laughs> 저 뒤에 저렇게 처박혀 있습니다. 이사를 가면은 뭐 좀 넣을 공간이 있겠지? 네, 여기는 저희 화장실이고요. 변기 하나 있고, 뭐 세면대 하나 있고, 끝에 이제 샤워기 하나 있고, 네, 유자씨도 있고요. 아, 그리고 저쪽 위쪽에다가 저희 칫솔이랑 뭐 치약이랑 이런 거 좀 놓고 살았었었고, 보시다시피 이제 요 세면대 쪽에 뭐 그 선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최소한의 물품들만 올려놓고 살았었고, 저쪽 끝에 이제 샴푸랑 뭐 리스테린이랑 뭐 이런 것도 좀 놓고 살았었고, 여기가 이제 저희 수건 같은 거 놓고 유자씨 화장품이랑 뭐 드라이기 같은 거는 제 거 면도기 좀 놨었는데, 아, 여기가 이렇게 처박아 놔서 그런 건지 수건을 오래 써서 냄새가 나는 건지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가끔씩 빨아서 넣어놨는데도 진짜 무슨 빨래 같은, 빨래통에서 바로 꺼낸 것 같은 냄새가 나서, 이제 이사를 가면은 저희가 지금 건조기랑 세탁기를 주문을 한 상태라서 그 냄새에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을지 않을까 싶고요. 이쪽으로 나가보면 이쪽이 이제 아, 베란다라고 하긴 좀 뭐하고 화장실 밖에 이렇게 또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런 선반 같은 것도 하나 놨었고, 이거는 이제 아는 형님이 이제 선물해준 화분인데 제대로 놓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게 얘가 몬스테라인데 키가 많이 컸죠? 키가 컸는데 이제 요 이상 딱 걸려버려가지고 조금 이제 제한이 걸린 상태고, 이제 이사 가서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키우면은 그거에 맞춰서 키가 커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아무튼 요렇습니다. 이쪽에 좀 잡동사니들 쌓여 있고, 저기 이제 저희 재활용하는 쓰레기들 좀 쌓여 있고, 뭐 이렇게 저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보시면은 이제 잘 안 보이긴 할 텐데 근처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어요. 저런 데 살면 어떤 기분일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네, 저희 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뭔가 그렇게 오래 살았던 건 또 아니어가지고 뭐 정이 엄청나게 또 들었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저희가 두 번째 신혼집으로 살았던 곳이기 때문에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고 싶었고요. 저희는 이제 영상을 끄고 내일 이사를 위해서 좀 중요한 짐들이나 짜잘한 짐 같은 것들은 조금 챙기려고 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사를 너무 자주 다니게 됐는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조금 혼란스럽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렇긴 한데 또 이사 가서 열심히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이사를 시작했습니다. 포장 이사를 하기로 했는데 이 집에 올 때 맡겼던 기사님에게 다시 맡기게 됐네요. 일 잘하고 친절한 이사업체를 알아두면 좋습니다. 임신한 유자씨는 아침부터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하네요. 네, 이사하고 있고요. 한 삼분의 일 정도 끝난 것 같습니다. 거실에 있는 큰 짐들은 다 나갔고, 어, 여기도 짜잘한 짐들은 조금씩 싸주고 계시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면은 뭐 얼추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역시 이사는 포장이사가 최고입니다. 돈이 좀 들더라도. 그렇죠?
그럼 편하네요.
<laughs> 우리가 다 이거 싸고 하려고 한 일주일은 고생했었어야 될걸? 이제 이 view도 마지막이고, 이제 제가 이 view 하나에 반해가지고 여기 계약했었는데 <laughs> 뭔가 이렇게 앞에가 뻥 뚫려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좋아가지고 이제 이사 가면 이런 view가 없는데 어떡하나요?
<laughs> 맞아. 그래도 집이 넓으니까 좋지 않을까요?
음, 그래요? 유아마 지금 이사, 이사를 하는 중이야. 너 더 좀 더 큰 집에서 키우려고 이사 가고 있단다. <laughs> 응? 점점 임산부 체형이 되어가고 있어. <laughs> 빌라니.
왜? 내 거는 일단 챙겼거든? 근데.
네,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집이 이제 거의 비었고요. 아, 육 개월 정도 여기서 편집도 열심히 하고 잠도 열심히 자고 이제 떠납니다. 여기는 거실이죠. 네. 짐이 다 빠지고 보니까 집이 꽤 넓어 보여요. 저희도 원래 처음에 집 보러 왔을 때는 이 상태였기 때문에 집이 꽤 넓겠다 싶어서 <laughs> 계약을 했는데 막상 짐을 놓고 보니까 너무 좁아가지고 이제는 얼추 다 빠졌고 이런 뭐 쓰레기 같은 것만 조금 정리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짐이 다 빠지니까 엄청 넓어 보이네. 이사할 집으로 가면서 기사님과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예전에 이삿짐 업체를 크게 하시다가 이런저런 일들로 정리를 하셨고 지금은 적당히 즐기면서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전에 사업을 꽤 크게 하셨는데 덕분에 서울에 아파트가 세 채가 있고 카페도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먹고 살려고 지금 일을 하는 건 아니라고 덧붙이셨습니다. 이사를 일단 일 차적으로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됐고, 아, 이삿짐 좀 옮겨놓고 장인 장모님 모시고 전, 점심 겸 저녁 먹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세네 시간 자버린 것 같은데 방 구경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나중에 정식으로 룸투어 영상을 찍긴 할 텐데. 네, 일단 여기가 안방이고요. 아직 정리가 잘 안 됐어요. 저쪽에 이제 옷장이 있고 여기 침대를 놨고 저쪽에 창가고 이쪽에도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 집을 살면서 거의 처음 살아보는 것 같은데. 네, 이쪽이 저희의 이제 작업 공간이 될 거고요. 자신은 바빠가지고 <laughs> 짐 정리만 대충 해놓고 <laughs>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뭐 처리해 줄 게 있다 그래서. 저기 창문이고 저쪽이 살짝 조그마한 베란다가 있어요. 나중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을 것 같고, 이쪽이 제 책상, 이쪽이 유자씨 책상, 그리고 저쪽 뒤쪽에다 저희 책을 몰아서 넣었고요. 책은 조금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아직 엉망진창이죠. 나중에 정리하고 또 보여드릴게요. 네, 아, 유자씨 화장대가 생겼습니다. 네, 이거는 그 냉장고를 저희가 중고로 샀는데 그 주인분께서 그냥 가져가라고 주셨어요. 개이득이죠, 아주. 네, 이쪽은 원래 저희 쓰던 스피드레그 오븐이랑 뭐 프린터랑 잡동사니들 쭉 나열을 했고요. 네, 이쪽이 이제 거실입니다. 뭐 아직 정리가 여기도 많이 안 돼 있어요. 이쪽에는 이제 티비 다이가 하나 있는데 이것도 그 냉장고 주시는 분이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공짜로 그냥 가져왔고, 저기는 원래 저희가 쓰던 그래서 식탁이고, 저쪽이 이제 창가 쪽이고, 근데 저 바깥으로는 건물이 또 있어요. 한 하여튼 꽤 가까운 거리로 건물이 있어가지고 막 앞에 view가 막 이렇게 잘 보이거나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벽 view입니다. 벽 view. 이쪽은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이고, 방금 제가 샤워를 해가지고 환풍기를 좀 틀어놨습니다. 좀 이렇게 넓진 않고 조금 좁아요. 좁아가지고 샤워를 할 때 조금 이제 너무 이렇게 터프하게 하면은 물이 많이 튄다. 좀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네, 이쪽이 주방이고요. 주방 싱크대 공간은 좀 넓은 편인데 그 앞쪽 공간이 조금 뭔가 애매하게 활용하기, 뭐 식탁을 놓기도 뭐하고 뭔가 여기다 장을 이렇게 놓자니 너무 이렇게 좀 가려가지고 답답할 것 같고, 그래서 좀 고민입니다. 어떻게 할지. 요거는 저희가 요번에 중고로 산 냉장고입니다. 사십만 원 주고 샀고 일 년 반 정도밖에 안 썼더라고요. 엘지 거고 에너지 효율은 이 등급이고, 네, 십 년은 뭐 무상보증 해준다고 하니까 일 년 반 썼으니까 앞으로 한 팔 년 반 정도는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말이었나? 뭐 그때 샀던 것 같은데. 네, 이쪽이 아, 창고 겸 작은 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원래는 이쪽을 이제 나중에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 방으로 쓸까 했는데 저희가 생각보다 짐을 넣다 보니까 짐이 꽤 많아가지고 여기 있는 짐들은 안 쓰는 것들 좀 있건, 저 노트북이나 옛날에 쓰던 거고 저 본체도 옛날에 쓰던 거고 이래가지고 나중에 정리를 한번 할 겁니다. 여기에 있는 방에 있는 물건들은 차차 줄여 나가는 거를 목표로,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정리하고 나면 그래도 지금보단 좀 넓어 보이겠죠. 그 여기에 있는 저 행거는 제가 대학교 때 아는 형한테 이제 물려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이천팔 년인가 구 년인가 그때 받았으니까 거의 한 십 년 넘게 쓰고 있네. 한 십이, 삼 년? 하여튼 뭐 이렇습니다. 아까 방 문을 계속 열어놨더니 방에 모기가 많아가지고 다이소 가서 전자 모리, 모기채를 하나 살까 싶습니다. 어, 다이소 간다고 나왔는데 시장이 엄청 큰 게 있어서 구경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laughs> 뭐 많다. 빵집도 있고 반찬집도 있고. 좋네. 걸어서 금방 한 십 분 정도면 온 거, 오는 것 같은데? 십 분, 십오 분? 오, 마트 크네. 여기는 저거 될 거 아니야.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일단 할인 받고 들어가는 거지. 원래 살던 동네 마트에서 이제 장 못 봐서 시원섭섭했는데 이 규모를 보니까 갑자기 잊혀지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원래 거기 마트보다 더 큰 거 같은데? 거기도 진짜 큰 마트였는데. 오, 괜히 냉장고 크게 크게 생기니까 거기에다가 캔맥주, 캔맥주 넣고 싶더라.
<laughs> 채워놓고. 아, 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예쁜 거, 예쁜, 예쁜 캔맥주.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뭐 병맥주 이런 카프리 같은 거 괜히 넣어놓고.
이야,
머리가 좀 작아야 되는데. 어, 이거 우리 전에 쓰던 거랑 비슷하다.
그러네.
응. 이거 살까? 팔천오백 원. 더 싼 게 있을까? 아, 머리가 좀 다 크네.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작다, 머리.
음.
열 개에 사천백 원짜리가 있네. <laughs> 임산부들은 조금 얇은 모 쓰는 게 좋다 그래서. 좋다. 여기 나중에 장보러.
여기서 빵도 만들 거야.
어?
빵도 만들 거야.
어, 빵 그래 그래. 어.
와, 흰색으로 이쁘네.
오, 예쁘다. 목이 다 뒤졌다. 오, 방충망 스티커 엄청 큰 거 판다. 우리, 우리 동네, 우리 동네 거기 없었는데.
와, 그러네. 여기 제대로다. 여기 미, 모기가 많은가 봐, 여보.
그런가 봐. 여기, 여기 숲이 많아가지고.
그렇네. 초파리.
음, 이거면 되지? 딴 것도 살 거 있어?
응.
위에 한번 구경해볼래?
아니?
이런 통에다가 수박을 한 통 산 다음에 다 잘라놓는 거야.
오! 개 맛있겠다. 이, 이거 우리 거지?
지금까지 우리가 냉장고가 맨날 작아서 못했잖아.
응, 그니까.
어, 요거 이런 거 사가지고 한 방에 다 자른 다음에,
와, 진짜 크다. 와, 야채도 다 넣고.
어, 그 다음에 먹, 먹기만 하는 거지.
와, 와, 십 리터.
나 수박, 수박 다이어트 한번 해볼까 싶더라고.
오, 백밖에 안 되지만 라면 먹을 때 요긴할 듯?
음, 아니면 좀 더 큰 거 없나?
그러게? 큰 게 없네.
한 팔백이나 일 리터. 만찬입니다. 아, 근데 너무 많이 먹긴 하는데.
맛있겠다.
<laughs> 식사를 마쳤습니다. 배부르네. 뭔가 동네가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예전에 그 살던 곳은 독립문역 근처는 아파트가 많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가족들? 가족 단위로 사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어, 그러니까 자취하는 사람들도 많고 조금 이제 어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좋네. 뭔가 괜히 같이 젊어지는 기분이다. 아마 서울 처음 올라오면 여기서도 자취 많이 할걸? 어, 내 친구도 옛날에 여기서 했었거든.
좋겠다. 관악구.
어, 어. 저희가 새로 구한 집은 사당역 근처 쓰리룸 빌라고요. 유자씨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수역으로 출근을 해서 이곳으로 골랐습니다. 월세는 백십만 원 정도 합니다. 좀 비싸죠? 사실 매달 내기에는 부담이 좀 되는 금액이긴 합니다. 원래는 투룸 빌라를 알아보다가 저희 둘 다 재택근무를 해서 사무실 방이 따로 하나 필요하기도 했고 나중에 알바미 방 하나 따로 해주려면 쓰리룸은 되어야겠더라고요. 유자씨 회사 근처로 한 거는 저도 곧 유자씨랑 같은 회사로 이직을 해서 그렇게 한 것도 있지만 유자씨가 일 욕심이 조금 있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서도 최대한 경력 단절 안 되게 계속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려면 최대한 회사 근처인 게 좋겠다 싶어서 월세가 좀 비싸지만 이곳으로 했습니다. 사실 아이를 낳고 나서 몸 상태도 봐야 하고 다른 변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회사로 복귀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최소한 출산휴가 쓰기 전까지는 회사를 좀 편하게 출퇴근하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사실 저희 집이 엘리베이터는 있지만 집 자체가 좀 언덕 위에 있기도 하고 월세도 부담이 많이 되고 해서 여러 가지로 잘한 선택인지 아직은 하나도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확신이 없는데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저희 선택이 좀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도 여기서 알밤이 잘 낳고 잘 키워볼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